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그 사람에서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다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한 십여 년 전에요, 어느 젊은 부부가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 되는 그 남자아이가 있는 젊은 부부였습니다. 울산에 사는데 김포 지역으로 여행을 왔다는 거예요. 여행을 온 목적은 여자분이 어린 시절에 마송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부사관이었다는 거예요. 군인 부사관으로 있었는데, 그래서 어린 시절 관사에서 살았는데 자기가 살던 옛집을 보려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어렸을 적에 그 언덕배기에서 막 놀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언덕배기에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에, 지금 가서 찾아보려고 그러니까 다 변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에, 그래서 주변 여행을 하고 돌아가는 길에 이제 주일인지라 예배는 드려야 하겠기에 지나가는 길에 이제 우리 교회가 보여가지고 예배 드리고 점심까지 같이 먹었어요. 점심까지 먹고 이제 울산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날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아, 그래서 제가 말해 주기를 아, 추억 여행 날짜를 제대로 잡으셨네요. 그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큰 맘 먹고 어린 시절 자기가 자라난 곳 찾아온 거예요. 그러나 세상이 많이 변했어요. 아, 그러한 어린 아이가 이제는 엄마가 되고 어린 아들도 생겼고 남편도 있고 함께 긴 여행을 온 것이었습니다. 세상이 삭막해 보이는데요. 또 그런 거 보면은 또 그렇게 또 삭막한 것 같지도 않고 하여간 어, 세상은 참 어, 모르겠어요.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봉독한 음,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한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십이월 달 첫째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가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입니다. 그런데 또 이 교리만큼 논란을 불어일으킨 교리는 또 없어요. 과연 동정녀 탄생이 가능하냐는 거예요. 요즘 같은 과학의 시대에 이 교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question mark를 제공을 했어요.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한다면요, 이 주제에 대해서는 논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주제에 대해서 남에게 설득을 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주제에 대해서 나는 그냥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 동정녀 탄생을 믿는다, 이렇게 말해야 아무런 이의제기가 없는 거예요. 다툼이 없는 거예요. 이걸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도 없고요. 이거를 남에게 설득할 필요도 없어요. 나는 그냥 믿는다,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거하기 전에 잉태한 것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인지라 가만히 끊고자 하였습니다. 이거는 마리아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 마음을 안 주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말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요셉의 고민이 해결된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내가 인간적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과 뜻을 인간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은 믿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받아들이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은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고 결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구약에도 불가능한 탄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구십구 세에 아들 이삭을 얻었다는 말씀입니다. 약속은 받았지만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장자로 삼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사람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나 하나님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지 의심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진 한 장 좀 보시겠습니다. 사진 한 장 좀 보여주세요. 예. 안산시청 공무원인데 취미로 사진을 찍습니다. 국제대회 출품하여 상을 받은 작품인데요. 일본 국제대회에서 금상 받은 사진이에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대회라고 그래요. 금상 받았습니다. 저거 보면서 야, 저 정도 찍으면 금상이구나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경남 합천군 야로면에 있는 야로대교입니다. 교량 높이 백십오 미터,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교량이라 그래요. 수많은 차량이 저기를 다녔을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바빴을까요? 김남국이라는 공무원은 그냥 지나치지 않았어요. 저걸 갖고 국제대회 가서 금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작품 보시겠어요? 다음 작품.
같은 작가입니다. 이 작품은 프랑스 대회에서 동상을 받았어요. 같은 사람이에요. 이 사진은 강화도 갯벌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 프랑스의 대회에서 동상 받았어요. 강화도에 가면 저런 풍경 많습니다. 저도 수십 번은 더 봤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찍어서 프랑스에 출품할 생각 저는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누구는 그걸 찍어서 출품하여 상까지 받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름다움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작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셔터를 누를 때 잠시 호흡을 멈추는 그 순간 그 고요함이 좋다, 그런 얘기했어요. 사진 찍을 때 잠시 호흡을 멈춰야 되나 봐요. 움직이지 않아야 되니까. 근데 그 잠깐 고, 고요함이 좋더라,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나는 그 말 듣고 나도 한번 숨을 한번 멈춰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고요함은 없고 숨막혀 죽을 뻔했어요. 무엇을 보느냐 하는 거예요. 무엇이 우리 눈에 들어오느냐 하는 거예요. 이 정도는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가 진짜로 볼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말씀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이야기는요, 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의 이야기는 웃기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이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요셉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가만히 끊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다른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고 느껴지지 않지만 믿음의 눈은 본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믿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그분의 말씀은 모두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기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아직도 백성들을 사랑하고 있다, 이 메시지예요. 요즘은 절기로 따지면요, 교회 절기로 따지면은 대림절이 됩니다. 옛날에는 대강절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두 같은 말인데요. 뜻은 예수님의 임재를 대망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강림을 대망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림절, 대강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월 달에 딱 시작이 되면은 대강절 사 주차, 그 다음에 대강절 삼 주차, 이 주차, 일 주차 그러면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잘 지키지 않습니다. 요즘은 바쁜 시대라 가지고 뭐 길게 뭐 하는 걸 다들 좋아하지를 않아요. 뭐 길게 끌고 가는 거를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요즘은 그냥 짧게, 임팩트하게, 그냥 간단하게 끝내는 걸 다 좋아하더라고요. 핵심과 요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는 맞지가 않으니까 자연적으로 이렇게 멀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나 우리는 그 의미는 알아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작은 아들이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가서 다 허비했습니다. 가진 재산 다 없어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들의 쥐엄 열매를 먹었다고 했어요. 그러다가 집으로 돌아갈 생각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산거가 먼데 아버지는 아들을 발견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먼저 달려가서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에 아버지는 아들이 집 나간 이후로 노상 밤낮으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아들이 멀리서 보이게 되자 기쁘게 달려나갔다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피를 말립니다. 그러나 응답이 왔을 때는 기쁨의 도가니입니다. 아버지의 기다림은요, 피를 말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이 멀리서 보였을 때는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백성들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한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임마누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나라에 이제 큰 난리가 났어요. 급기야 왕이 왕궁을 버리고 시골로 피난을 갔습니다. 왕은 농부의 옷으로 갈아입고 신하 몇 명과 함께 어느 마을에 몰래 숨어 들어갔어요. 그때 한 농부가 이 낯선 길선들을 잘 영접해서 보살펴 주었습니다. 변장을 한 왕과 신하들은 며칠 동안 거기서 잘 묵게 되었지요. 이제 나라 정세가 회복이 돼가지고 왕은 환궁을 하게 되었습니다. 환궁을 한 왕은 농부가 자기에게 친절하게 해준 것이 고마워서 농부를 왕궁으로 불러들였어요. 농부는 깜짝 놀랐지요. 왕은 농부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소원을 말해보라 그랬어요. 그러나 농부는 이렇다 할 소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왕이시여, 이제 와서 제가 뭐 출세를 하겠습니까? 뭐 영화를 얻겠습니까? 단지 며칠 후에 제 생일날인데 에, 환갑인지라 조촐하게나마 잔치를 베풀려고 합니다. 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한 나라의 왕이 시골 초가집에 있는 농부의 환갑잔치에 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왕이 오니까 그 집안이 어떻게 됐겠어요? 그 후로부터는 이 집안이 귀한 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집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일 하나로 인해 가지고 농부의 가문은 위대한 가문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의미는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이에요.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하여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체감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탄절에는 아름다운 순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묻는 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참하지 아니하더니 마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본문은 아버지 요셉의 순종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나오는 성경은 두 군데예요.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 탄생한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만 나오는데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탄생 기록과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탄생 기록은 또 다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아버지에게 나타났어요. 그러나 누가복음에서는 천사 가브리엘이 엄마인 마리아에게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른 점이에요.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요셉이나 마리아나 모두 다 천사의 수태고지에 순종했다는 내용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수태고지를 선언하는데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저는 아직 남자를 모르는 여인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라고 반문을 했어요.
그때 천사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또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축 성탄에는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의 아름다운 순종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순복할 때에 아름다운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요단강 계곡에 세 그루의 나무가 서 있었다고 그래요. 이들 나무는 저마다 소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나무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나님의 성전 제목이 되고 싶었어요. 두 번째 나무는 바다로 나가는 멋진 배가 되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 나무는 크게 자라서 오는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고 싶다고 했어요. 세월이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었던 나무는 찍혀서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깎여가지고 작은 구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무는 큰 배가 되고 싶었는데 깎여가지고 작은 조각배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나무는 사람들이 와서 잘라가지고 죄인들을 매달아 죽이는 형틀인 십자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무들은 모두 탄식을 했어요. 소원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 우리 모두 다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았구나. 그렇게 탄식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만백성을 구원하시고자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데 말 구유에 오셨다는 겁니다. 첫 번째 나무가 쓰임을 받게 되었어요. 더할 수 없는 영광을 입은 것이지요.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오셔가지고 조각배에 올라 앉으셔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어요. 두 번째 나무가 이렇게 조각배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 다시 삼 년쯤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이때 세 번째 나무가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나무가 다 보잘것없는 것에 쓰임을 받았지만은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얼마든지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보다 아름다운 건 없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에 쓰임 받는 것이 가장 빛나는 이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요셉의 순종, 마리아의 순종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는 믿음의 순종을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최고로 여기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십이월 달 첫째 주일에 내려주시는 귀한 말씀 감사드리옵나이다. 가슴 심비에 새겨지게 하시고 주께 영광 돌리며 주께 감사하면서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